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읽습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벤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 받을 성이라. 그 중에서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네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아멘. 예레미야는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외칩니다. 그 말씀이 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제가 읽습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벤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며칠 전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나팔을 분다라는 것, 깃발을 든다라는 것은 어떤 경우는 전쟁을 선포하는 것이고 어떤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알려주기 위하여, 전하기 위하여 시작되는 거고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도 이제 나팔을 불고 있는 것은 이제 전쟁이 임할 것을 선포하고 경고하는 어떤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니까 베냐민 지파 자손들에게, 지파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에 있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빨리 피하고, 왜냐하면 거기 북쪽에서 큰 재앙이, 이제 전쟁이 임할 것이다. 그냥 얼른 피하여라 라고 하면서 나팔을 불게 됩니다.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주시는 경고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표현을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거죠. 글쎄요, 뭐 예전처럼 아브라함아, 모세야 이렇게 말씀하시진 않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통하여, 저의 설교를 통하여, 혹은 여러분들의 성경을 읽으면서 묵상을 하면서 라디오나 방송에 또 어떤 목사님들의 그 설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계속적으로 말씀해 주는 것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예루살렘 사람들은요, 그런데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해요. 맞죠? 많은 민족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해서 그들이 선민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경고의 나팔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깨뜨리고 그들의 죄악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팔을 불어라, 기파를 들어라. 그래서 경고를 지속적으로 퍼뜨려서 그들로 하여금 돌이키게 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위험이 다가오니 빨리 깨어나라고 하나님의 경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을 예루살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딸아, 우아한 딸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시온의 딸이라는 것은 예루살렘 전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킬 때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이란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마치 사랑스럽고 귀한 딸처럼 여기셨습니다. 그들의 존재가 사랑스러웠다라는 거예요. 그가 이스라엘이라는 것 때문에 그냥 사랑한 거예요. 그가 못생겨도, 그가 연약하고, 그가 죄 가운데 빠져들어서 속상함이 있지만 그래도 그들은 여전히 내가 사랑하는 시온의 딸이라는 거예요. 그 아름다움은 그런데 교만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유순함은요, 완고함으로, 고집으로 바뀌었어요. 그렇게 아름답고 우아했던 예루살렘이 이제는 타락하고 교만으로 충만한 그러한 도시가, 그러한 민족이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까지도 하나님은 예언자를 통해서 수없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뭐예요? 우리는 선민인데, 나는 아빠의 시온의 딸인데, 우리는 안전해, 걱정하지 말자. 자신의 확신 속에서 귀를 닫아버린 거예요. 사랑하는 이야기만 들으려고 했지, 의구야, 시온의 딸아, 너는 그것이 그릇된 길로 가고 있어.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 말을 좀 들어봐 라고 하는 것을 듣지 않으려고 귀를 닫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요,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딸처럼 돌보시고 품으셨지만 그 딸이 타락했을 때 사랑의 마음으로 눈물로 심판을 선포하게 됩니다.
예, 우리들의 자녀들도 늘 오냐 오냐 하지만은 않아요. 때로는 혼내기도 하고요. 때로는 또 품기도 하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랑의 눈물로 심판을 선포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 심판은 이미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이 시대는요, 이 시대 하나님의 음성을 전혀 들을 수 없는, 듣지 못하는, 듣지 않으려는 그 시대는요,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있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무너졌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진 것은 하나님의 복수 때문에 그래도 한번 두고 보자 이렇게 해서 칼을 한번 쓰, 드신 게 아니에요. 그들이 갖고 있던 교만을 깨어지고 나서야 비로소 그들은 하나님을 되찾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깨어지고 무너지고 나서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원하십니까? 그 전에 귀를 기울여서 아하, 하나님, 내가 교만했군요. 아하, 하나님, 내가 귀를 닫고 있었군요. 회개하고 은혜의 자리로 돌아오시겠습니다. 며칠 전에도 나눴던 말씀이지만 무너져야 다시 세워집니다. 근데 무너지는 것은요, 누구나 속상한 일이에요. 누구나 속상한 일. 아주 오래전 얘기인데 우리 큰 조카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게임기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이제 자기가 막 해서 누적되는 게임 숫자가 있는 거예요. 몇만 점까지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뭐 알았나요? 이게 <laughs> 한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게임 뭐야 그러고 어, 이게 한번 해볼게 그러다가 그 점수를 다 날려버렸네요. 얘가 얼마나 울었든지. 무너진다는 게 그렇게 속상한 거예요. 야, 미안해 미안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오 불 줄게 <laughs> 그랬더니 울음을 그치더라고요. 여러분, 그 게임조차도 그 몇만 점 점수를 잃어버리는 게 속상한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무너지고 다시 하나님이 세우려는 것, 오히려 무너지고 세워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모두를 원하지 않아요. 우리는 무너지기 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 앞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세운, 내가 세운 견고한 성, 결코 이것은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했었던 것, 또 내가 스스로 열심과 성실함으로 세웠던, 그럼에도 그 안에 있었던 자존심과 안전장치들은요, 하나님 없는 형식적인 그러한 신앙은요, 그 모든 것들은 다시 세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의구야, 다시 하자. 리셋 버튼. 의구야, 너는 이번에 싹 쓸어내고 새로운 터 위에 나의 교회를, 나의 믿음의 집을, 가정을 세우리라.
사실 여러분들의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무너지는 순간을 두려워합니다. 예, 그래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순간을 새로운 시작으로 삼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너짐은 끝이 아니라 회복의 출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무너짐을 통해서 우리의 귀를 다시 열고 우리의 눈을 다시 뜨게 하려는 그러한 것이에요. 무너짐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다시 듣고 다시 보게 하려는 그 마음의 중심을 헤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예루살렘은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을 거의 마무리하고 있는 이 시대에 이 지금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런 메시지, 시온에 살아가는 내 딸아, 시온에 살아가는 내 딸아, 내 아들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올 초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한 기도 제목을 나눠드리고 함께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여섯 개, 하반기에 여섯 개, 그래서 총 열두 개로 성도로서의 정체성은 뭐냐? 이것을 바로 알고 기도해야 된다. 바로 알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 라고 기도 제목을 나눠드렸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정체성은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삶의 방향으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것을 나눠드리고 같이 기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라고 부르신 것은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 크리스찬이라고 부르는 것은요, 우리를 구별하셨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번 주가 우리 어, 어디 모여서 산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니면 야외를 할 거예요. 교회 이름이 들어가 있는 파란 옷을 입고 오세요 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 지역에 그곳에 놀러 오고 산행을 한다 할지라도 교회 이름이 박혀져 있는 그 파란색 옷을 입고 간 사람들은 아, HD은혜교회 성도들이구나. 아니, 저 사람들이 오늘 뭐 하는구나. 구별되어 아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성도라고 하는 것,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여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다른 존재로 살도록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교회 이름을 쓰고 파란 옷을 입은 사람들은 다 저쪽으로 가는데 나 혼자서 교회 이름 입고 파란 옷인데 나 혼자서 이쪽으로 가면 됩니까? 그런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쪽으로 가라고, 같이 가라고, 함께 가라고 하면 그 방향을 해, 해서 가야 되는 것이 크리스찬의 삶이고 구별된 삶이고 성도의 삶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정체성을 기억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동일하게 예루, 오늘 본문에서도 예루살렘 자신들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말은 틀리지 않습니다. 맞아요. 그들은 선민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입니다. 우리와 마찬가지. 자, 그런데 그들, 우리가 이렇게 말할 때 세상이 그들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너희에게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말하는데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야, 그런데 왜 너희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안 보이느냐, 이렇게 묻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은 하지만 너희의 말과 행동은, 방식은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파란 옷 입은 사람들은 다 저쪽으로 가는데 너는 H교회 성도라고 하면서 왜 너는 그 다 반대 방향으로 가냐? 행동이 엉뚱한 거예요. 우리들의 말과 행동 속에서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정말 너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믿음이 삶 속에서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입술로만 하나님의 백성임을 외쳤다라는 거예요. 말로만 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크리스찬이에요. 나 교회 다녀요. 나 에이치디 은혜교회 다녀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정작 내 삶에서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고 교회에 출석할 수도 있고 또 믿음 생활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 때문에 당신 교회는 못 가겠어요. 나는 누구 때문에 그 교회는 안 가요. 그들이 오기 싫어서 핑계를 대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들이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진짜로 하나님의 계심을 보여낼 수 있는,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언어보다 말보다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 자신을 증거하기를 원하세요. 교회 간판의 문제가 아니라 성도의 존재 자체가 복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세상은 교회를 보고 하나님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정말 칠십, 팔십 년대만 돼도 교회는요, 세상의 문화를 리드하면서 살아갔습니다. 와이엠씨에이, 와이더블유씨에이 그런 것들이 다 기독교 단체 아닙니까? 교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지금은 세상은 교회를 그냥 기업이다, 하나의 세상의 비즈니스다라고 이야기하지 하나님을 느끼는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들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세상은 교회를 보고 저와 여러분들을 보고 하나님을 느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진정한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데 무슨 말이, 무슨 말입니까? 회개하고 바르게 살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께서 떠나시고 공동체는 멸망하게 될 것이다. 주민이 없는 땅으로만 횡하게 둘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너희는 훈계를 받아라 말하고 있어요. 팔 절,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것을 들으라는 거예요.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멈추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훈계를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팔 절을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라고 할 때 의구 너는 이라고 넣어서 있는 거예요. 제 이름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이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아, 의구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의구 너를 싫어하고 의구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이 말이 결코 성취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훈계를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의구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의구 너를 싫어하고 의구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의 회복으로 이끄시기 위하여 마지막 나팔을 불고 계세요. 깃발을 흔들고 계십니다. 그것을 들을 수 있고 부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에, 그리고 여기에 세워진 그 HD은혜교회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빅토밸리 지역이 무너지기 전에 돌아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저 한 사람을 통하여, 여러분 한 사람들 한 사람들 통하여 무너지기 전에 회복되고 치유되고 바르고 건강하게 세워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